김 아름이십니다. 말씀이십니다.
안녕들 하세요. 누추한 데까지 오셔서 고맙고요. 이렇게 우리 국회 성전을 한다고 그래갖고서 이제는 서로 다 얼굴들 좀 확 피세요. 이제 경제가 어렵고 우리 살아가는 것이 좀 어려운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왔는데 올 이월 말만 지나가면은 경제가 확 필 거예요. 지금은 저 경제가 대출이 지금 전혀 안 된 상태예요. 그런 상태가 왜 되냐면은 지금 남과 북이 지금 석유전쟁하고 경제적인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지금 국가에서도 큰 대출을 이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소규모로만 조금씩 나가지 그런 돈을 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갖고는 있어도 내 돈이라도 쓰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되면은 이제 쓸 수 있는 그 계기가 되고, 여저 권 목사님이 제주도 목장을 소개해 줘갖고서 제주도 목장이 얼마냐면 몇 평인지 아세요? 삼백이십만 평. 그 제주도 목장이 그게 저 이백칠십팔만 평이에요. 쓸 수 있는 게 시유지가 그게 나머지 땅이에요. 그런 땅이 우리가 관리를 한 차원에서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까 오셨던 우리 회장님이 또 오셨죠?
오명한.
오명환 회장님이 뭐 때문에 오셨냐면은 러시아의 핫산 그 부분에 우리나라 식객에서 전국에 몇 배를 푸냐? 몇 배 정도 될 것 같아요? 남과 북을 합쳐서 몇 배 될 것 같으냐고.
백 배.
거기에 지금 현재 백 배가 될 수 있는 땅을 확보해놨습니다. 이 지금 우리가 옆에 계시는 권 목사님이 어떤 분이시냐면은 개혁총회신학교를 식객에서 대신대학교 그것을 총장으로서 세우셨고 학교 신학교를 세 군데 세우셨어요. 그러면 알만하지 학자, 학자들이죠, 학자. 그런 분이 이제 여기 와서 오늘 바쁘신데도 오셨어.
그리고 여기 제가 호명해서 오신 분들이 몇 분 있어요. 내가 저기 하는데 이제는 우리가 나만 살 것이 아니라 국가가 살고 가정이 우선 살아야 돼요. 가정이 살아나야 돼요. 가정이. 가정이 화평이 임하지 않으면 목회자들이 힘을 못 써. 사모님이 힘을 내가 껄껄껄 웃으면서 이것도 갖다 주고 이것도 하고 입혀주고 뭐 어떻게든지 이쁘게 해주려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목회자가 힘을 내고 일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각 교회마다 어떻게 됐냐면은 침울합니다. 우울증 환자가 칠십팔 퍼센트가 돼 있어요. 칠십팔 퍼센트. 그게 얼마나 심각한지 아십니까? 예수 구원 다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근데 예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행동을 어떻게 그랬어요? 행함이 있어야 돼요. 행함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전도를 해봤잖아요. 전도 열매가 없으면 안 돼요.
아멘.
전도 열매가 없으면 전혀 천국 못 가. 여기서 기도로 간다 하지만 그 기도에도 하나님께서 행동이 따라야 돼요.
아멘.
말씀의 의가 따라야 돼요. 우리의 의와 화평과 뭐가 있어야 돼요? 공도가 있어야 돼요. 공평이. 진리의 말씀이 나와야 한다고. 진리의 말씀이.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진리가 확립이 돼서 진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예요? 이 말씀 안에요. 육십육 권에 다 있잖아요. 이 말씀이 지금 이 시대에서 언제 예수님이 강림하신지 아십니까? 말 들어보셨죠? 요한계시록 다니엘서 읽어보시고 천이백육십오 대 쭉 더하고 더하고 더해보면 언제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앞으로 칠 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실제로도 날짜 계산해보면은 때와 시기는 분명히 주님께서 뭐라 했어요? 지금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각 나라마다 전쟁이 일어나고요. 어떻게 됐어요? 집안에서 전쟁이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지금 자기 자녀들하고 하루에 대화를 오래 하시는 분 손 들어봐요. 삼십 분 이상 하시는 분 손 들어보죠. 어? 삼십 분 이상 대화를 나누고 걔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무엇 때문에 여기서 살고 있는가를 한번 물어보세요. 그 생각을 해보셨냐고. 내가 내 자녀도 둘을 갖다가 데리고 있는데 걔들하고 대화를 두 시간 내지 네 시간을 합니다. 밥을 같이, 아침 꼭 깨워서 아침 식사하고 저녁도 같이 먹습니다. 맞고 그러고 우리가 열두 시까지 기도 가서 하고 교회 와서 일을 합니다. 문제는 왜 사냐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왜 교회를 왜 다녀요? 뭐 때문에 교회 다녀?
뭐 때문에? 여기에 뭐가 있었어요? 우리에게 뭐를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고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 품에 안기기 위해서 가, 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 품 안에. 예수님 품 안에 안겨서 뭐했어요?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있으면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찬양을 드려야 되고 그 기도를 올려줘야만이 우리는 대한민국이 어떻게 나라예요? 제사장 나라입니다. 제사장 나라. 그냥 나라가 아니고 우리가 시골에서 식사를 하고 일을 할 때도 농촌에서 어떻게 했어요? 광주에다가 온갖 반찬 다 입고 와서 내려놓고 나면은 받아갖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먼저 숟가락 입에 댑니까? 아니죠. 먼저 꼬시네를 했습니다. 꼬시네. 꼬시네부터 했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들이 어떻게 됐어요? 꼭 식사할 때마다 쌀 두지에 뜰 때마다 그것을 성미를 했습니다. 꼭 성미를 해갖고 싸놔갖고서 주일이 되면 꼭 갖다가 교회에다 바쳤습니다. 그것이 십일조입니다. 성미입니다. 그렇게 생활을 해왔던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는 양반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비가 쏟아져도 일기같이 뭐 뭐, 뭐 하는 게 그게 없었어요. 그런 선조산사들이고 뭐를 읽었어요? 글을 읽었어요. 말씀을 봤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 대한민국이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그 시조가 어떻게 됐어요? 우리 고려의 이들이 소련 땅에서부터 중국부터 시작해서 각 나라의 말들을 우리가 한자도 만들고 거기다가 뭐를 만들었어요? 일본어도 결국은 한국에서 다 건너간 거예요. 일본이 누구예요? 우리 시조들이 부여에 있던 왕들이 가서 또 우리나라 피난민들이 가갖고 뭐를 만들어요? 일본 도성을 세웠어요. 가보면 다 나와요. 그런 세계의 나라에서 지금 현재 우리 고려에 있던 백성들이 몇 나라에 나가 흩어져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우리 동포들을 좀 보살펴 주셔야 돼요. 우리 동포들을 너무나 무관심해요. 이 동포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나가 갖고 있는 나라가 공식적으로 백칠십팔 개의 나라입니다. 백칠십팔 개. 백칠십팔 개의.